9월 13일 금요일 새벽 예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 느헤미야 7장 61절에서 73절의 말씀을 우리 서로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께 주신 은혜의 말씀 느헤미야 7장 61절에서 73절의 말씀으로 오늘 새벽 예배 잠시 동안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우리 성경에는 두 권으로 나눠져 있지만 한 권일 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에스라서 2장에 나와 있는 그 귀환자의 명단과 이 느헤미야 7장에 나와 있는 이 귀환자의 명단의 재반복, 거의 같은 명단이거든요. 이 명단이 그 두 군데에 동시에 나타나다 보니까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한 권으로 읽어야 되는 책이 거의 확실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군다나 이제 느헤미야 요 8장 이후로 이제 쭉 넘어가시면 에스라가 등장을 하여서 율법을 가르치는 내용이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제 성경 안에 거의 같이 활동하는 것처럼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대해서 우리 한 권으로 읽어야 되는 생각은 꼭 가져야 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제 이 느헤미야 에스라서, 에스라 느헤미야에 나오는 이 두 번에 나오는 이 명단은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명단이에요. 우리는 이 명단의 의미를 잘 모르죠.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명단은 선구자 중에 선구자의 명단입니다. 우리 수요일날 우리 민수기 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미디안 족속과 전투를 치러서 그들이 얻었던 어마어마한 전감을 수요일 예배 기억하시죠? 실은 그 뭐 나오는 숫자가 막 몇십만 막 이렇게 나이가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이 나오는 명단을 보면요, 굉장히 초라해요. 가나안 땅 출애굽을 했을 때 장전만 60만 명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거의 한 뭐 200만 명이 가깝다 이렇게 얘기를 보통 하죠. 뭐 이걸 떠나서 대체적으로 유다 왕국, 이제 유다 왕국 말기쯤에 유다 왕국의 인구가 얼마쯤 됐겠냐. 이제 북이스라엘 이미 멸망해서 없고요. 한 100만 명 정도라고 추정을 합니다. 100만 명에서 150만 명, 뭐 200만 명. 거의 출애굽했던 숫자하고 비슷한 숫자처럼 보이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이 포로 귀환자의 명수가 어떻게 나옵니까? 66절 보십시오. 67절 보십시오. 온 회중의 합계가 얼마라고요? 42,360명. 그리고 그 외에 노비가 7,337명. 그리고 이 노래하는 남녀다 이렇게 돼 있는데, 노래하는 남녀는 아마 그 뭐라고 그러죠? 같이 따라다니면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뭐 우리로 따지면 뭐 유랑하면서 같이 노래 부르고 이렇게 우리로 따지면 연예인 같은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도 245명이 함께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정말 다 긁어 모은 거예요. 이 명단 안에는 우리 61절부터 62절에 보시면 뭐 델멜라, 델하르사, 그룹, 앗돈, 임멜로부터 온 자가 있는데 그들은 원래 족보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들입니다. 근데 포로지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근처에 살면서 아니면 함께 이렇게 우우갈 때 같이 왔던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었고, 또 63절에 보시면 제사장의 목록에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지만 정말 여러 사람들, 모을 수 있는 사람들은 그냥 탈탈탈탈 다 모은 거예요. 예? 정말 한 사람이라도 더 귀해가지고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다 탈탈 모아가지고 그래서 모은 사람이 겨우 5만 명 정도 되는 거거든요. 앞에 봤던 막 100만, 200만, 뭐 출애굽할 때 장전만 60만에 비하면 너무 작은 숫자죠. 정말 이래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작은 숫자예요. 제사는요, 뭐 말이 겨우 736마리, 노새가 245마리, 낙타가 435마리, 나귀가 6720마리. 아니 사람이 지금 5만 명인데 말 겨우 736마리, 이게 됩니까? 정말 뭐 가축 다 해봤자 뭐 만 조금 넘는 2만 안쪽에 있는 가축의 숫자거든요. 사람이 5만이 가는데 가축이 겨우 2만 마리 정도 된다. 도대체 이들이 뭘 먹고 살 수 있고 그 긴 거리를 어떻게 짐을 다 들고 이동할 수 있었을까라고 의아할 정도로 굉장히 초라한 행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라가 돌아올 때도 혹시 공격을 받을까 봐 주변의 그런 불량자 사람들, 강도 같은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오는 가운데 어려움을 겪거나 노략질을 당하거나 할까 봐 굉장히 노심초사하면서 올 정도로, 실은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멋진 군대, 큰 군대를 이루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멋진 능력의 사람들로 광야를 질주했던 것과 비교한다면, 이 다시 가나안 땅으로 포로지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형편없이 누군가에게 해를 당할까 봐 전전긍긍하는 정말 모자란 사람들로 온 거예요. 비교를 하면 할수록 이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작습니다.
그것도 사람들을 긁어 모아서 긁어 모아서 긁어 모아서 만든 숫자가 겨우 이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오기를 거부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살아가는 것이 누가 보더라도 뻔히 고생길이고 누가 보더라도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높지 않는, 정말 가는 그것은 목숨 버리고 삶을 버리고 재산을 버리는 지름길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안 가려고 하는 그 길, 실은 가나안 땅에 도착한 사람들의 이 모습은 행색도 누추하고 정말 가진 것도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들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명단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들의 명단은 어떤 사람들이냐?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눈으로 보이는 것만 따졌으면 도저히 오지 못했을 그 길을 하나님의 약속 믿고 온 사람들이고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망하는 지름길로 들어가는 것 같은 그 길을 하나님의 감화감동 속에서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축복이 있음을 소망하면서 온 사람들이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 흩어졌잖아요. 하나님 백성이 완전히 다 무너졌잖아요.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세워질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흩어졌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비록 한 5만 명밖에 되지 않는, 그것도 다 긁어 모아서 그 가운데 수많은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서 겨우 5만 명 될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사람들일지라도 우리들만 가지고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고 이루시고 성장시키시고 다시 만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눈에는 겨우 5만 명이야? 재산도 겨우 그거밖에 없어? 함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그거밖에 안 돼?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일당백이고 일당천이고 일당만이고 한 사람을 통하여서 많은 일을 이루시고 10사람이 모여서 큰 일을 이루실 수 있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신 겁니다. 오늘 70절에서 72절 보시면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깊이 관여하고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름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족장은 이들의 가는 그 길에 나는 비록 같이 못하여도 도와줘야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조하였고, 이들을 데리고 왔던 총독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내놓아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었고, 어떤 족장도 그들에게 자신의 재산을 내놓아서 그들을 도와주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내놓은 양이 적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총독 보십시오. 천이 금 1000드라크마, 대접 50, 제사장의 의복 530벌. 물론 택도 없이 부족한 양이에요. 하지만 이가 드린 양이 얼마나 큰지 뒤에 72절, 그 나머지 백성이 드린 양이 얼만큼이냐? 금 2만 드라크마, 은 2천만에 제사장 의복 67벌. 정말 나머지 5만 명이 드린 숫자가 겨우 이거예요. 겨우 이거밖에 안 되는데 한 명의 총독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드린 것이 이만큼이고, 71절에 어떤 족장이 금 2만 1,000, 2,200만에, 그러니까 나머지 백성 전체에 드린 것만큼의 양을 어떤 족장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서 자신의 재산을 내놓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요만큼이었어요. 돌아온 사람들은 요만큼이었어요. 정말 그들은 가진 것도 너무나도 부족했습니다. 이들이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거죠. 이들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누군가를 통해서 채워주시면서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이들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는 모든 기반을 아낌없이 공급하시는 일들을 시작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일에 아주 하이라이트 같은 격이 누구냐? 바로 이 느헤미야가 성벽을 지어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 정말 모든 것이 다 폐허가 되어진 곳에 기적적으로 성벽을 짓는 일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겉으로 성벽이 완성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정말 그 성벽을 지을 때 얼마나 자재가 부족했는지 겨우 성벽 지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안에 집도 지을 자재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실은 성벽을 지은 것만큼도 기적이죠. 불가능한 일을 한 거예요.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요. 우리가 살면서 믿음의 중요함, 믿음의 중요함 얘기하죠. 참 믿음 귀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요, 반드시 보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자를 통하여서 일을 하셔요. 사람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을 가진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요. 그만큼 믿음 하나를 수만 명의 사람의 능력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거거든요. 우리는 다른 재능은 많은 것을 갖추고 또 많은 준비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지만, 우리가 정말 이 중요한 믿음을 갖는 것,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 믿음을 갈고 닦는 것, 믿음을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갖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때로는 조금 소홀하게 여길 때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믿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저는 우리 참즐거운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가나안 땅에 믿음을 가지고 돌아온 사람의 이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돌아온 사람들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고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못하며 왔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들이 저 하늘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번성하여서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맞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돌아간 거 정말 잘한 일이야. 정말 우리가 한 일 중에 최고의 일이었어 라고 하늘나라에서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나중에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이 땅의 일들을 바라보고 있는 시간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바라볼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고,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가고, 믿음을 가지고 먼저 복음을 전하는 그 일, 우리가 돌아보면서 정말 잘했어. 그 일 내가 정말 잘한 거야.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잘 사용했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우리의 믿음의 이 작은 일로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지켜보고 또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참즐거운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믿음의 여정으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축복의 날, 우리 모든 성도들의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